조그마한 시골 마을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프랑스의 조그마한 시골 마을에서 낙후되어 있는 마을을 개발하기 위해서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어느 사람이 제안해서 결정하였는데, 집에 마차가 2대 이상 있는 사람은 한 대씩 마을을 위하여 기증하자고 제안하였습니다. 마을의 공동재산으로 그 마차를 보관하여서 기이 사용하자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사람이 의견을 낸 것이, 마차가 기증을 하면은 몇 대의 마차가 생기면 마차를 둘 헛간도 필요하니까 헛간을 2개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도 기증하자고 말하였습니다. 만장일치로 모두 다 결정을 하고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그 마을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이 일어나더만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다들 뭔가를 내시려고 하는데 저는 가난해서 가진 게 닭 2마리밖에 없습니다. 제가 닭 2마리 중에 한 마리를 마을에 내고 싶습니다. 제가 마을에서 가장 가난하니까 제도 내니까 다른 모든 분들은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다 닭이 2마리 이상 있으니까 2마리 이상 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다 한 마리씩 마을 공동재산으로 냅시다라고 제안하였습니다. 마차도 내는 사람이 있었고 헛간도 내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까지 닭이야 다 2마리 이상 있으니까 다 한 마리씩 내자고 할 줄 알았는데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반대하여서 그것이 부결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나중에 사람들이 생각해 보니까는 마차를 내자, 헛간을 내자 이런 것은 해당 사항 있는 사람이 몇 명이 없습니다. 근데 닭을 한 마리 이상 내자는 것은 모든 사람이 다 해당되니까 그것이 싫었던 겁니다. 이 이야기가 보여준 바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이 자기에게 물질적으로 손해가 오는 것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다른 사람이 뭔가 헌신해서 내라는 것은 좋아하지만은 막상 내 것이 손해를 보면은 그것은 극도로 싫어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아일랜드 출신의 오스카 와일드라는 사람이 돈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젊었을 때는 돈이 전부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은 돈이 인생의 전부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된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오스카 와일드가 뭘 말하는 겁니까? 젊었을 때는 돈이 인생의 전부라고 말하였는데 나이가 들면은 돈이 인생의 전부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낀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뭐라고 말하는 겁니까? 돈이 인생의 전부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엘리사의 종 게하시도 돈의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하였습니다. 열왕기에서 게하시는 늘 비극적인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게하시는 무려 세 번에 걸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저 우리가 이미 설교를 했던 열왕기하 4장 27절을 보면은 어떻습니까? 이 하나님께 아들을 죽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온 여인에게 바로 게하시는 믿음 없이 그냥 돌아가라고 말하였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게하시의 잘못이었습니다. 두 번째 게하시의 잘못은 선지자의 지팡이, 엘리사의 지팡이를 가지고 갔지만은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에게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두 번째 게하시의 잘못이었습니다. 오늘 바로 세 번째 게하시의 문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을 보면은 우리 한글 개역 성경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은 그러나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성경인 분은 그 5장 20절 앞에다가 그러나라고 써놓으십시오. 이 원문은 그러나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경이 말하고 싶은 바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 앞절까지 나아만의 치료에 대해서 말하였습니다. 그 문둥병자였던 나아만이 치료받았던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지난주에 설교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근데 그러나라고 지금 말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전개될 것임을 강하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나아만이 변화되었던 그 놀라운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이제 전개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시면은 지금 사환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개역 성경은 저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엘리사의 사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사환이라는 말은 원어를 보면은 아이라는 뜻입니다. 아이라는 말이 이미 나왔죠. 근데 우리 5장 2절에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그 나아만의 소녀, 그 소녀가 원어를 보면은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그 소녀와 똑같은 표현이 지금 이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에게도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환이라는 말이 아이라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지금 성경 뭘 대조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지금 그 여종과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둘 다 아이라고 말함으로써 지금 성경은 게하시와 그 이방 땅에 살던 여자, 소녀, 그 아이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멀리 이방 땅에 있던 그 여자 소녀는 어땠습니까? 포로로 잡혀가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에 잡혀갔습니다. 그러나 거기서도 하나님을 믿으며 그 주인 나아만에게 엘리사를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인 나아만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또 다른 아이 엘리사 밑에 있는 게하시는 어떻습니까? 지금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으며 문둥병자였던 나아만이 낫는 모습을 직접 보았습니다. 근데 지금 뭘 시도하고 있습니까? 그 주인 엘리사와 하나님을 속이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지금 그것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20절을 보시면은 게하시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게하시는 지금 뭐에 주목하고 있는 겁니까? 문둥병자가 나은 것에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나아만이 가지고 온 이 5장 3절에 말하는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를 가지고 왔는데 그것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재물을 가지고 왔는데 그것을 하나도 받지 않고 돌려보냈다는 겁니다. 영어 성경 중에 New English Bible이라는 성경이 있는데 그 번역 성경을 보면은 더욱 실감나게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내 주인은 이 아람인을 한 푼도 내지 않게 하고 가게 하였는가? 이게 게하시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 내 주인은 어떻게 아람인을 한 푼도 내지 않게 하고 돌려보냈는가? 그러니까 지금 게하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이 엘리사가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병을 치료했으니까 당연히 돈을 받아야 되는데 왜 돈을 내지 않게 하고 돌려보냈느냐? 저와 여러분이 옆에 있는 치과에 가면은 당연히 돈을 내야 됩니다. 그렇듯이 지금 문둥병을 고쳤는데, 불치의 병을 고쳐줬는데 돈을 주겠다고 많이 가져왔는데 왜 엘리사는 받지 않았는가? 그래서 지금 게하시는 어떻게 맹세합니까? 이 게하시는 이제 20절에 이렇게 맹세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반드시 뭐든지 받아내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 만큼 지금 이 게하시는 이 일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엘리사가 잘못 처신했다고 생각해서 지금 반드시 뭔가를 얻어내겠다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게하시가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 16절을 보십시오. 16절을 보면은 똑같은 표현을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말하였습니다. 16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5장 16절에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엘리사가 뭐라 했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맹세컨대 하나님의 은혜로 너가 나은 것이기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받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엘리사 본인이 뭔가 대단한 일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기 때문에 나는 돈을 받을 이유가 없다라고 이미 엘리사가 선언하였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게하시가 듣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게하시가 하나님께 맹세함으로 뭔가를 받겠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엘리사가 한 말에 정면으로 대항하는 겁니다. 게하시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병을 낫게 했으니까 뭔가를 받아야 되겠다는 것은 세상의 원리였습니다. 한마디로 게하시는 마음이 교만하여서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 이전에 중세에 유명한 설교자가 있었습니다. 15세기에 가장 뛰어난 설교자였던 사보나롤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보나롤라라는 사람의 이야기 중에 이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사보나롤라가 길을 걸어가다가 산책을 하는데 한 여인이 성당 앞에 마리아 상 앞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교회가 없었으니까요. 성당 앞에 가서 기도해야 되겠죠. 열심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사보나롤라 보니까 참 신앙이 좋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늘 산책을 하는데 같은 시간에 그 여인이 그 마리아 상 앞에서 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겁니다. 놀라운 것은 봄, 여름, 가을, 겨울 1년이 지나도 하루도 빠짐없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 상 앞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사보나롤라가 그 여인을 보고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야, 어떻게 저렇게 신앙이 좋을 수가 있는가? 그래서 사보나롤라가 다른 사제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저 부인을 보았는데 너무나 대단하지 않는가? 당신도 저 부인을 아는가? 그 사제가 안다고 말하였습니다. 내가 아는 한 저 여인보다 더 뛰어난 신앙인은 없다라고 사보나롤라가 극찬하였습니다. 그때 그 옆에 있는 사제가 껄껄껄 웃으면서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당신이 저 마리아상이 생기기 전에 이 동네에 살지 않았지. 왜 그렇게 안 살았다. 이 마리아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는가? 어떻게 생겼는가? 처음에 이 마리아상을 조각할 때 그 조각가가 모델로 지금 늘 기도하는 저 여인의 젊었을 때 모습을 보고 저 동상을 만들었다. 그리고 저 동상이 세워진 이후로는 저 여인이 매일 여기에 나와서 매일 자기가 자기의 얼굴로 모델로 한 그 상을 바라보고 늘 기도하곤 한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 여인은 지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게 아니라 자기 상을 보러 나오는 거라.
이 이야기가 무엇을 보여줍니까? 언뜻 보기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자기 얼굴을 만든 그 동상을 보기 위해서 매일매일 출근하다시피 나왔던 것입니다. 오늘 게하시가 바로 그렇습니다. 엘리사 밑에 있으면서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 게하시는 어디에 마음을 두고 있습니까? 자신이 크게 한몫 챙길 마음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하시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결국 나아만에게 찾아가고 있습니다. 나아만에게 나아가서는 지금 뭘 달라고 있습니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왜 금이 아닐까요? 우리가 이미 성경을 보면은 은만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나아만은 금도 6,000개나 가지고 왔습니다. 금을 달라고 하는 것이 더 낫지 왜 은을 달라고 했을까요? 어느 주석가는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금을 달라고 하지 않은 이유는 그만큼 나하시가 대범하지 못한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만약에 금을 달라 했다가 나아만이 싫다고 거절받으면 자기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니까 확실하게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은을 달라고 했다라고 말하는 주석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여하튼 지금 게하시는 은을 달라고 해서 은 한 달란트를 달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나아만 어떻게 줍니까? 너무나 은혜를 많이 받아서 달라고 하는 그 양보다 두 배나 많이 줍니다. 그 양이 얼마나 많은지 두 사람이 겨우 지고 갈 정도의 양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받아가지고 게하시는 엘리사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였습니까? 언덕에 올라가서 자신의 집에 그 받은 돈을 숨겨버렸습니다. 왜 엘리사에게 가지 않았습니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은 엘리사에게 가면은 아마 엘리사가 다시 돌려주라고 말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에 그리고 지난주 2주에 걸쳐서 성경을 통독하였습니다. 모세오경을 읽는데 우리 교인이 아닌 한 분이 참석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레위기를 읽으면 너무나 어렵다라고 말을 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아마 우리 성경 읽으면 참 어렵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특별히 구약을 읽으면 너무나 어렵습니다. 구약을 읽다 보면은 궁금한 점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왜 구약의 어떤 명령은 지금도 지켜지고 왜 또 다른 명령은 지금은 지켜지지 않느냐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성경 구절을 한번 두 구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레위기 19장 19절입니다. 레위기 18장부터 먼저 찾겠습니다. 레위기 18장 22절입니다. 우리 구약 성경 174면에 있습니다. 레위기 18장 22절입니다.
예, 레위기 18장 22절 구약성경 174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예, 시작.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예, 무슨 말씀입니까? 동성애를 금하는 겁니다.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그대로 믿고 있죠. 지금도 우리나라에서도 아니면 뭐 외국에서도 자꾸 동성애를 합법화하려고 하지만은 우리가 반대하는 이유는 바로 이 성경 말씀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레위기 19장 19절 한번 보실까요? 예, 레위기 19장 19절 바로 그 뒤편에 있습니다. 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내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내 밭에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두 종자를 섞어
무슨 말씀입니까? 쉽게 말하면은 가축을 두 종류를 교미시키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밭에 어떻게 합니까? 두 종자를 섞어서 만들지 말라는 거죠. 이 말이 맞다면은 우리 요즘에 많이 하는 뭐 어떻게 합니까? 종을 교배해가지고 나오는 그러한 식물들은 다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뭡니까? 더 놀라운 건 뭡니까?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무명옷과 폴리에스테르를 합해가지고 만든 옷 같은 거 많죠. 대부분의 옷이 그렇죠. 양복도 아주 비싼 옷이라 그렇지 대부분의 옷은 뭐 절반씩 이렇게 섞어놓은 겁니다. 그러면 그런 옷을 다 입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 중에 이렇게 이 말씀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마 제가 오늘부터 이 말씀 지키자고 하면은 여러분이 저를 이단이라고 바로 고소할 겁니다. 바로 여기서 질문이 나는 겁니다. 아니, 같은 레위기서에 있는 말씀인데 왜 18장에 있는 동성애는 철저하게 지키고 있으며 지금도 반드시 지키고 있는데 왜 19장에 나오는 두 종류의 옷을 섞어서 입지 말라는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지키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여러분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두 종류의 종자를 섞어 뿌리고 던집니다. 왜 우리가 이 말씀은 지키지 않습니까? 왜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어떠한 말씀은 지키고 어떠한 말씀은 지키지 않습니까? 제가 레위기서만 예를 들었지만 성경에 이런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구약을 읽다 보면 여러분이 그런 고민이 많이 될 겁니다. 왜 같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어떤 말씀은 지금도 지키고 어떤 말씀은 지키지 않는가? 여러분 누군가 이렇게 물어본다면 여러분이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제가 아주 간단한 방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약의 명령 중에서 신약에 반복되는 명령은 저와 여러분이 지금도 지키고 있으며 지켜야 되는 겁니다. 구약의 명령 중에 신약에 반복적으로 나타나지 않는 명령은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읽었던 동성애나 간음, 거짓말, 살인은 신약에서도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두 종류의 가축을 동시에 기르지 말라거나 두 종류의 실을 섞지 말라거나 그리고 두 종류의 옷으로 만든 옷을 입지 말라는 말씀은 신약 성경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구약 성경에 읽다가 이 말씀을 지켜야 되는 말씀인지 아니면 지금도 유효한 말씀인지 아니면은 다르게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신약의 그 말씀이 또 나오는지를 여러분이 살펴보면 됩니다. 25절을 보시면은 돌아온 게하시가 엘리사에게 너가 어디 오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엘리사가 게하시가 어디서 오는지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뭘 떠올립니까? 마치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말씀을 떠올립니다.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었던 것이 아닙니다. 바로 아담이 자신이 지은 죄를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너가 어디 있느냐라고 묻고 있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또 한 번 하나님 앞에 회개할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게하시는 지금 죄를 지었지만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기회가 있습니다. 그는 지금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않았나이다라고 말하면서 회개할 기회를 저버리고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게하시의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이렇게 거짓말은 또 다른 더 커진 거짓말을 만들게 됩니다. 게하시는 자기가 지은 죄를 지금 또 다른 거짓으로 그것을 덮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거짓을 말하고 싶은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라서 거짓을 멈춘 경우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정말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삶을 체험했다면 여러분이 거짓을 말하고 싶은 그 순간에 하나님이 그것을 멈추도록 말씀을 떠올릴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게하시는 계속해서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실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박대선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은 인터넷에 검색하면 이름이 바로 나옵니다. 이 박대선 목사님이라는 분이 연세대 총장으로 재직할 당시의 일입니다. 이 박 총장님의 아들이 아버지가 총장으로 있던 연세대학교에서 입시 시험을 보았는데 낙방하고 말았습니다. 약간 점수가 미달이어서 떨어졌는데 그것을 본 이 연세대 교수들이 이제 모여서 회의가 시작하였습니다. 이 박태선 목사님이 연세대 총장인데 그 아들이 지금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총장의 공간에 살고 있습니다. 연세대 학교 안에 살고 있는데 다른 학교를 가면은 너무 민망하지 않은가? 교수들끼리 자진해서 회의를 해가지고 어차피 점수도 많이 차이 나는 게 아니니까 특별히 우리가 봐주자라고 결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결과를 낸 것을 총장에게 보고를 한 거죠. 박태선 목사님, 그 총장의 아들을 우리가 특별히 합격시키기로 하였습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박태선 총장님이 좋아할 줄 알았는데 총장님이 그 자리에서 바로 사직서를 써버렸습니다. 교수들이 왜 이렇게 하시냐라고 사람들이 놀라서 이제 묻습니다. 그자 그 박태선 총장님이 이렇게 말하였다고 합니다. 내 아들을 원래대로 떨어뜨리든지 아니면 사직서를 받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십시오. 교수들이 깜짝 놀라서 아니 꼭 이렇게 하셔야 되냐고 말하였습니다. 그자 박태선 목사님이 다시 한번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제 아들을 떨어뜨리지 않으면 저는 오늘부로 그만둡니다. 결국은 교수들이 그 아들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은, 이 박태선 목사님의 아들은 연세대학교 캠퍼스 안에 총장 공간에 살면서 경희대학교를 다니고 결국 경희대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뭘 보여줍니까? 감리교 목사였던 이 박태선 총장님이 얼마나 진실하게 살았는지를 보여줍니다. 자기가 아들을 몰래 합격시키자는 것도 아니고 교수들이 그렇게 말해서 제안해 주는데 그냥 못 이기는 척 하면은 자기 아들이 연세대학교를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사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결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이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코람데오라고 말하는 하나님 앞에 사는 삶은 바로 이러한 삶입니다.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고 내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죄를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실함입니다. 오늘 게하시가 얼마든지 나아만을 통해서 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도 받아내었습니다. 그러나 할 수 있지만은 그것이 죄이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성경이 나아가는 데까지 나아가고 멈추라는 데서 멈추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게하시가 문둥병자가 되었습니다. 아마 성경을 처음 읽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정말로 잔인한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지 모릅니다. 아니, 죄를 한번 지었다고 사람을 당시의 불치병인 문둥병자가 되게 만들면은 이게 얼마나 괴로운가.
그러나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게하시에게 계속해야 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게하시가 끝까지 포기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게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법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이방 땅에서 살았고 한평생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나아만은 그 여종이 말하는 말, 사실상 노예가 말하는 말을 듣고 그 먼 아람 땅에서 엘리사 앞에 와서 말도 대도 안 하는 황당한 명령처럼 들리는 요단강에서 7번 씻으라는 그 명령에 순종함으로 변화를 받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보던 게하시는 오히려 은혜를 저버리고 자기의 욕심을 따라 돈을 탐하다가 결국 문둥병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이 말하는 교훈을 한 문장으로 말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인가 아니면 나의 힘으로 살아갈 것인가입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360년 전 영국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영국의 왕 제임스 1세 때 일어난 이야기인데 당시에 암스트롱이라는 사람이 옆집에 양을 훔쳤습니다. 당시에는 양을 훔치면은 사형에 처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양으로 먹고 살기 때문에 양을 훔치는 것은 목숨을 훔치는 것과 똑같다고 해서 사형에 처했습니다. 실제로 암스트롱도 재판에서 재판관이 양을 훔친 것은 남의 목숨을 훔친 것과 똑같다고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감옥에 있는데 죽는다고 생각하니까 너무나 괴롭습니다. 가족도 보고 싶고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제임스 1세가 우리가 다 아는 킹 제임스 버전, 우리 지금도 읽고 있죠. 흠정역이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킹 제임스 버전을 그 당시에 완성하였습니다. 그 소식을 듣자마자 이 죄수 암스트롱이 살 수 있는 묘안을 떠올렸습니다. 교도관에게 이렇게 하소연했습니다. 제발 부탁이니까 지금 이번에 번역된 킹 제임스 성경을 한번 읽고 싶다라고 한번 왕에게 전해주십시오. 그러자 교도관이 들은 척도 안 합니다. 아니 어차피 내가 죽을 사람인데 죽을 사람 소원도 못 들어줍니까? 그래서 교도관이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그 말을 높은 사람에게 전해서 왕에게 전하였습니다. 이 왕이 지금 킹 제임스 버전을 만들어 놓고 지금 성경을 막 보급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곧 죽을 사형수가 그 성경 읽고 싶다고 하니까 너무나 기특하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내줬습니다. 근데 성경을 보내준 것만 가지고는 이 왕이 자신이 흡족하지 않았던지 사형을 중지시켰는데 그 사형 중지 기간을 300년으로 해주었습니다. 사실상 풀어준 거죠. 근데 그 죄수가 열심히 성경을 읽고 있는 것을 보자 이 암스트롱을 왕의 궁전에 살게 해주었습니다.
놀라운 이야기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킹제임스 버전에 얽힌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결국 죽을 것 같은 그 사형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자 하니까는 죽음을 면하는 정도가 아니라 왕궁에서 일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무엇을 보여줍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수많은 사람들이 힘들다고 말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예전에도 힘들었고 지금도 힘들고 앞으로도 힘들 것입니다. 여러분, 늘 힘들고 힘들지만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법을 깨달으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재능으로 살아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아무쪼록 늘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삶이 복된 삶인 줄 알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갈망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은혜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